삶은 우연의 연속이다. 그런데 그 우연이 좋은 쪽으로 흘러갈지는 모르겠다.
진짜 난 언제 환생하냐?
야, 네가 업보가 많으니까 그런 거지.
그치, 내가 죽일 놈이지. 내가 죽여야지 진짜.
아니, 이미 죽은 놈이 뭐? <laughs>
저보고 말하는 거예요?
와!
와, 씨, 야, 미쳤어?
저, 저, 저 인간 나 보이는 거야?
저 인간? 미쳤어요?
내가 보여?
진짜 미쳤어요? 그러니까 당신은 삼십 년 동안 환생 못한 귀신이고 인간을 보면 환생을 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당신은 지금 환생이 안 된다? 그래서 이걸 나한테 말하는 이유가 뭔데요?
그야 처음이니까.
예?
그니까 네가 날 처음 본 인간이고 너만이 날 도울 수 있을 것 같아.
싫어요. 내가 왜요?
지금까지 내가 한번 못 들었어?
귀신이란 걸 대체 어떤 사람이 믿어요? 뭐야?
이제 나 좀 도와줘.
그럼 진짜로 다른 사람들은 못 봐요?
당연하지. 귀신이니까.
어.
아직도 못 믿어? 지금까지 너가 시킨 거 다 했는데? 근데 뭘 더 해야 돼?
그럼 진짜 마지막. 어, 안 하면 나 갈래?
어, 뭐야? 기분 좋아?
아, 근데 좀 부럽다.
왜?
귀신들은 지금 아저씨처럼 자유롭게 뭐든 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음...
나는 너무 하루하루가 똑같아서 지루해 죽을 지경이거든요. 할 일도 너무 많아서 자유롭게 다니지도 못하고. 물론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겠지만.
할 일이 뭔데?
음, 나중에 말해줄게요. 아, 나 또 궁금한 거. 귀신들은 왜 사람들을 괴롭혀요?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귀신들이 사람들 괴롭혔다는 얘기밖에 없어.
환생하기 싫어서 그런 거지 뭐.
그럼 아저씨는 왜 저 안 놀래켰어요?
음, 환생하고 싶어서.
왜요?
나도 나중에 말해줄게.
음, 그래요 뭐. 어, 따라와봐요.
뭐야, 같이 가.
여길 좋아한다고?
네, 짱 좋지 않아요? 왜요? 별로예요?
너무 내가 아는 사람 같아서.
아저씨 전 여친? 누군데요? 예뻤어요? 지금은 뭐예요? 똑같이 귀신이려나?
그냥 내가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던 사람이 있었어.
그럼 행복했겠네요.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을걸요?
너 할 거 없음 나랑 어디 좀 가자.
어? 내가 왜?
에휴, 누가 나 못 알아봐서 상처받았는데 나랑 같이 가주면 좋겠다.
아, 알았어, 같이 가면 되잖아. 음, 좋긴 좋네.
거봐. 내가 기분 안 좋을 때마다 여기 오는데 너도 기분 안 좋으면 여기 와봐. 어, 홍월아, 일로 와봐. 홍월아, 일로 와봐. 빨리 빨리 빨리.
왜?
무슨 생각을 하길래 불러도 대답을 안 해요. 그렇게 감동받았나?
어, 좀 좋네.
뭐야, 별론가 보네. 그럼 가고 싶은 데 있어요? 이 카페예요?
단 거 좋아해?
단 거 먹으면 행복해지잖아.
요즘 힘들어?
그냥 꿈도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렇다고 잘하는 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남들 하는 대로 똑같이 따라하면서 사는 거지 뭐. 굳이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싶네.
그럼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.
뭐래.
근데 생각해보니까 좀 억울하다.
뭐가?
아니, 아저씨 말대로라면 죄 지은 사람들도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니는 거잖아요. 너무 불공평한데?
꼭 그렇지만은 않아.
왜요?
죄 지은 사람들은 밤마다 아무도 모르는 세상에서 자신의 지었던 죄만 머릿속에 맴도는 벌을 받게 되거든.
음, 그건 좀 좋네. 근데 아저씨는 그걸 어떻게 알아요?
어? 아, 어디서 들었어.
그것도 소문이구나?
어? 너 그 목걸이 뭐야?
이거요? 몰라요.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요.
그게? 왜?
음, 약간 부적 같은 느낌? 제 이름 뜻이 달이어서 마음에 들어서 차고 다녀요.
근데 너 왜 자꾸 나 따라다녀? 동정심 때문에 그런 거면 안 그래도 돼. 됐다. 내가 왜 이런 걸 물어봤지?
우연찮게 처음 봤을 땐 그냥 그렇구나 했는데 두 번 또 이렇게 우연찮게 봤을 땐 뭐지 싶었고 이런 우연이 계속되다 보니까 우리 인연이란 걸 알게 됐거든.
그래서 나 왜 따라다니는데? 너 왜 말 돌리냐?
말했잖아 지금.
에휴, 됐어.
와, 씨, 너 어이없다.
야, 정신 차려, 미친놈아.
어이씨, 깜짝아.
뭐야, 왜 그래요? 내 손이 그렇게 잡기 싫어요?
야, 너 이거 만지면 큰일 난다, 진짜.
넌 안 보이잖아. 저, 저, 저리 좀 가.
야, 내가 도와줬는데 그게 할 말이냐?
뭐야, 뭐가 또 있어요?
선우란 친구가 있는데 무시해도 돼.
아, 너 진짜.
난 그냥 네가 다칠까 봐.
뭐예요?
어쨌든 나한테 고마워 좀 해라.
넌 제발 좀 가라.
아니, 뭐 하는 거예요?
박선우, 넌 제발 좀 가고. 루나야, 그게 아니라 귀신들이 사람들을 만지면 그 사람들이 사고를 당한다는 소문이 있어서 그래.
그게 무슨 소리... 예, 여보세요? 아, 엄마. 아니, 지금 곧 갈게. 알겠어? 아, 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사람이 보면 환생을 한다면서요. 내가 봤는데 아저씨는 왜 환생을 못해요?
그러게, 환생 규칙 한 번도 틀린 적 없다던데.
그게 환생규칙 맞아요?
사실 귀신들 사이에서 떠도는 소문이긴 해. 다들 누나한테 발견되면 환생했거든. 근데 왜 난 못하냐?
아, 이거 너무 우울하다. 아저씨, 우리 다른 얘기해요. 음, 맞다. 그 아저씨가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던 사람 말해줄 수 있어요? 오, 설마 전 여친이에요? 오, 혹시 전 여친이랑 가본 곳 기억나는 데 있어요?
갑자기? 그건 왜?
혹시 알아요? 과거 장소가 환생에 도움이 될지?
그 카페 진짜 이쁘지 않나?
응, 되게 예쁘다.
그치? 어, 오늘 어땠어? 연극 진짜 재밌었는데.
응, 나 진짜 재밌더라. 넌 어떻게 봤어?
아, 난 떨려서 제대로 못 봤어.
왜?
내가 너 줄 거 있거든? 잠시만.
그렇게 고백한 거예요? 오, 완전 설레는데? 저 들어갈게요.
어, 잘 들어가.
야, 이거 표정이 왜 이래?
어, 루나 표정이 이상해서 저번에도 그랬는데.
아니, 뭐 집 돌아가기 싫은가 보지.
너 제발 가.
아이, 뭐 나한테만 뭐라 그래. 아니, 그렇게 궁금하면 직접 들어가 보던가.
엄마, 다녀왔습니다.
왜 이리 늦게 다녀?
엄마, 나 피곤해.
피곤하긴 뭐가 피곤해. 맨날 배우한답시고 까불대기나 하고만.
엄마, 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. 근데
그냥 공무원이나 해. 배우는 아무나 하는 줄 알아? 쓸데없이 설치고 다니기나 하고 말이야.
엄마, 내 말, 내 말은 안 들어?
루나야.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.
그럼 말 좀 하지 마. 날 위한 거라면.
아휴, 말 대꾸 좀 하지 마.
괜찮아?
아니요. 생각보다 괜찮지 않네요.
그, 들으려고 들은 건 아닌데 꿈이 배우인데 부모님이 반대하시는 거야?
그렇죠. 제가 연기력이 뛰어난 것도 얼굴이 예쁜 것도 아니니까요. 세상에 실력 좋은 사람들 넘쳐나고 그중에 몇 명만 잘 되는 건데 솔직히 안정적인 직업은 아니잖아요. 지금도 저는 오디션만 줄줄이 떨어지고 겨우 맡은 역할도 대사 한두 줄인걸요. 솔직히 부모님이 반대하시는 거 이해 가요. 현실성이 떨어지는 꿈이긴 하죠.
아직 모르는 거지. 그건 시작도 안 해봤잖아. 실력 없다고 단정 짓지 마. 근데 부모님이랑 더 얘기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나와도 돼?
제 말은 들어볼 생각도 안 하시는데 뭘 더 말해요. 오히려 서로 화만 나지. 제가 뭘 원하는지, 뭐가 하고 싶은지 관심도 없으신걸요? 그놈의 공무원만.
그럼 너 가서 말해봤어야지. 부모님 입장에서는 걱정되시니까 그러시는 걸 거야. 무작정 화내지 말고 어떤 계획이 있는지 말씀드리고 설득해봐.
저도 설득해 보려고 했어요. 근데
노력하는 모습도 계속 보여드리고 믿음을 드리면
말 끊지 마요. 왜 다들 내 말은 안 들어? 노력해요. 하고 있어요. 매일같이 연습하고 오디션 보러 다녀요. 내 꿈이니까. 근데 내가 한 건 노력도 아니에요? 결과가 없으면 내가 한 것들은 지금까지 아무것도 아니냐고요. 한 번쯤 봐줄 수 있잖아.
다 잘 될 거야. 너가 이렇게 노력하는 거 부모님도 다 알아주실 거야. 너무 수고했어, 루나야.
알아요. 갑자기 화내서 미안해요. 괜히 감정이 격해졌나 봐요.
정말 수고했어.
나 사실 수고했어라는 말 듣고 싶었나 봐요. 고마워요.
야, 오지 마! 야, 오지 마!
아, 왜요? 왜요?
루나가 꿈 때문에 걱정 많아 보이더라.
아니, 그게 무슨 상관이야. 야, 너 설마 그 인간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니지? 아니, 대답 없는 거 봐. 야, 너 귀신이야, 임마. 정신 차려. 야, 인간의 마음을 풀어서 좋을 거 없다고.
알아. 근데 계속 눈길이 가고 걱정된단 말이야. 홍월이 같단 말이야.
뭐? 홍월?
어. 어쩐지 계속 홍월이가 겹쳐 보여. 그렇게 힘들어했는데 내가 이번에도 또 도움이 못 되고 상처를 준 거 아닐까? 루나가 홍월이면 내가 더 잘...
야, 너가 더 뭐. 야, 네 말대로 루나가 홍월의 환생이라고 쳐. 근데 이제 널 기억하지 못하는 다른 사람이야. 그리고 너, 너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. 이제 죄책감 좀 내려놔라.
아저씨!
아, 한참 찾았네. 아저씨, 저랑 어디 좀 같이 가요. 어? 아저씨! 와, 우리 또 만났네?
내, 내가 보여?
네, 당연하죠. 아저씨가 죄 지은 사람이었구나. 지었는데요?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래요? 사람을 죽이기라도 했어요?
나는 내 주변 사람들을 다 불행하게 만들고 다 내 탓이야.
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요. 난 아저씨 덕분에 오늘 진짜 행복했어요. 이렇게 생각 없이 노는 게 얼마만이었는지 몰라요.
그래서 나는 널 용서할 수가 없어. 계속 그때 일만 떠오르는 거야.
그래서 삼십 년 동안 벌 받았잖아요. 이젠 괜찮아요. 오늘 밤은 내가 옆에 있어줄게요.
어제 고마웠어. 삼십 년 동안 매일 밤 너무 고통스럽고 외로웠는데 너 덕분에 다 나아졌어.
에이, 말로만 고맙다고 하면 안 되지. 놀아줘야지.
또?
따라와요.
우리 이따 뭐 할까?
음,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.
아이스크림? 아이스크림 무슨 맛 좋아하는데?
아이스크림은 당연히 민초지.
민초?
너 민초 안 먹어?
치약 맛 나는 건 누가 먹어?
야, 민초가 얼마나 맛있는데.
난 맛없어.
아, 됐어.
같이 가.
아저씨, 여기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어, 예쁘네.
저기 지금 남산타워 잘 보이는 거 보여요? 오늘 미세먼지 없어가지고 진짜 예쁘게 보인다, 그죠? 아, 오늘 진짜 예쁘다. 여기 풍경 진짜 제가 좋아하는 곳이거든요. 우리 그냥 좀 걸을까요? 아저씨!
여기 야경 이쁘다.
오, 우와.
근데 여기 사진 찍어줄게. 여기 위에 올라가봐.
여기?
아, 여기 위에. 어머나!
어? 어?
어머나! 괜찮아?
어? 네.
어머나!
왜, 왜 그래?
명일아.
어? 뭐? 홍월이?
명일아.
진짜야? 진짜 너야? 미안해.
괜찮아. 명일아, 너 환생하려나 봐.
그러게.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. 꼭 잘 지내야 돼.
내가 꼭 성공해서 기다릴게.
삶은 우연의 연속이다. 우연은 인연을 만든다. 나는 우리의 인연이 또 우연처럼 생겨날 거라 믿는다.
어디야? 나 한디원 앞에 있을게. 어, 두 시쯤 가.
뭐야? 내 건 안 뜨고 왜 이게 떠? 명일이의 콩? 저기요.
저요?
야, 내가 귀신 생활 오십 년을 했는데 살다 살다 그런 광경 내가 처음 봤다니까 진짜. 아니 그 명일이 알지? 그 명일이 나랑 같이 다니던 애. 걔가 그 인간의 손을 확 잡는데 갑자기 불빛이 팍 튀더니 환생을 하더라니까요. 진짜 내가 살다 살다 그런 거 처음 봤어. 너희들 그런 거 본 적 있어? 있냐고.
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
아니 뭐 환생했다니까 그러네.
그렇, 그래서 어떻게 사냐니까?
아니 뭐 잘 살고 있겠지. 뭐 내가 알아. 잘 살고 있는 거.
아, 왜 저래? 아, 입만 열면 그냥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오네 그냥.
왜 저러냐? 맨날 맨날 맨날.
아니 진짜라니까 그러네. 아이씨, 야, 쟤 어디가 어디가. 아니 지- 진짜라니까. 아니 왜 내 말을 안 믿어줘. 아니 진짜라니까 그러네. 아씨.
어, 저기요. 아니네. 미친 사람이네.
뭐야.
내 말은 안 들어?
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.
아, 진짜 죄송해요.
내가 행복하게 해줄게.